그림과 같이 지면에 정지해 있는 관찰자 X, 지면에 있고 어떤 사람이 관찰자가 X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다음에 측정할 때 대기권 점 P점에서 발생하는 쭉 하고 어디까지? Q까지 내려올 거야. 거기에 여기에 A라고 하는 이렇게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속력은 0.9c라고 되어져 있고, 그럼 에서 보면 대기권 점 P에서 발생한 입자 A가 연직 아래 방향으로 0.9c의 속력으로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여 지면의 점 Q에 도달한다. X의 관성계에서 동그라미 X의 관성계, 지금 얘가 관찰자인 거야. 지금 얘가 관찰자에서 봤을 때 여기서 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거리가 있을 것이야. 그리고 그때 걸린 시간. 근데 얘가 지금 어떤 상태야? 정지하고 있는 거지. 그다음에 얘가 관찰자야. 그랬을 때 거기에 A가 측정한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냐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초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Thank you. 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기까지가 다야. 근데 여기서 한번 해석해보자. 이 정지하고 있으니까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 된 거야? 원래 시간이 된 거지. 그 다음에 이 정지했을 때 여기 봤을 때 길이가 뭐가 된 거야? 원래 길이가 된 거지. 오케이. 됐어요. 라고 했었어. 그랬을 때 A의 관성계 측정할 때 라고 되어 있는데, 자, 기역을 보십시다. X의 시간이 뭐야? 고유 시간이지. 이럴 때 살짝 써야지. 작아. 써놓고 출발하는 거야. 시간이 X의 시간, 그 다음에 A의 시간. A의 시간 누가 더 커야 돼? 얘가 커야지? 무조건 기역번. 근데 A의 시간이 B의 시간보다 빠르다? A의 시간이, 잠깐만, 뭐야 이게? 아, 조심해. 큰일 날 뻔했다. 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관찰자가 누구니? 관찰자가 A지? 문제에서는 A에서 봤을 때잖아. 그러면 A의 관찰자 A가 얘가 고유 시간인 거죠? 인정? 그러면 누가 되는? 상대방 여기 X라고 하는 이 상대방이 뭐가 되는 거야? 시간 지연이 일어나는 거야. 잘 봐. 관찰자 이걸로 잡자면 반대답이 나올 수 있다는 거 느껴져요? 나도 순간 요거 빼먹어서 그래. 절대 이런 나 같은 실수하지 않도록 하십시다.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어요.
X가 시간 지연이 일어나야겠지? 그런데 니은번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할 때 거리가 2700, 갑자기 2700m라는 말이 숫자가 하고 많은 숫자가 2700m라는 말이 나왔을까? 라고 한다면 여기서 앞에 거 여기서 보게 되면 뭐가 나와져 있냐면 속도가 나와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C의 속력이 얼마냐면 3 곱하기 10의 8승 이라고 되어져 있어. 그 다음에 시간도, 시간 나온 건 얘밖에 없잖아. 이쪽이 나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럼 이걸로 먼저 접근해봐야지. 어떻게? X가 관찰자였을 때, X가 관찰자였을 때 속력과 시간이 나와 있네. 그러면 거리는 어떻게 구해? 둘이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얼마가 돼? 그러면 여기서 지금 check it out 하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조심해. 여기 있죠? 여기. 그래서 0.9 곱하기 빛의 속력인 3 곱하기 10의 8승의 시간 여기 있죠? 그냥 10의 마이너스 5승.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돼? 2.7에다가 곱하기 10의 3승. 그러니까 2700m인 거네. 아, 요 숫자가 어떻게 나왔냐면 요 나온 거 보니까 얘가 관찰자였을 때가 2700m야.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서 보면 근데 이거는 2700은 변화가 없는 거잖아. 오케이. 근데 어떻게 된다? A가 봤을 때는 어떻게 돼야 돼? 길이 수축이 일어나야지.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은 값이어야지. 오케이. 니은번도 됐다. 자, 디귿번 마지막 요거하고 퇴근하십시오. 여기서 보시게 되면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할 때 걸린 시간은 어때야 돼? 시간은 어떻게 돼야 돼? 지연이 일어나야죠. 이거보다 커야지. 근데 짧다라고 돼. 보다 짧다? 아, 내가 집 가고 싶은가 보다, 야. 자, 여기서 보게 되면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 A가 뭐가 되냐? 얘가 고유 시간인 거지. 오케이. 이고 일 때, 이걸로 봤을 땐 어떻게 돼야 돼? 짧다가 아니라 지연돼야 되는 거지. 커다라고 해서 됐다. 디귿번 끝났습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